1996년 가이낙스에서 제작한 신세기 에반게리온은 매력적인 설정과 캐릭터로 인기가 많았어. 로봇보다도 그 파일럿의 인기는 지금도 엄청날 정도지. 아스카와 레이는 각각 츤데레와 쿨데레라는 캐릭터를 보편화시켜냈잖아. 그 설정이 꽤 깊이가 있어서 지금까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 여러가지 장점들이 합쳐져서 에반게리온은 마징가 이후 거대 로봇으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유일한 만화가 되었지. 그런 에반게리온은 1997년에 발매된 슈퍼로봇 대전 F부터 꾸준히 참전해서 모습을 보였어. 굳이 분류를 나누자면 리얼계라고 할 수 있는 에반게리온은 초호기, 0호기, 2호기 총 3가지의 기체가 등장해. 그중 초호기는 HP가 0이 되어 격추된 다음에 폭주를 하는 시리즈도 있지. 컨트롤이 안되고 피아 식별 없이 닥치는 대로 공격을 가하는 상태야. 꽤 강력한 상태이니 조심하도록 하자. 또한 애니메이션 설정상 에반게리온은 기지와 케이블로 연결되어 기동하는데 그 케이블이 끊어진 경우에는 5분밖에 움직이질 못해. 이 귀찮기 짝이 없는 기능까지 게임 내에서 구현되었지. 아군 전함으로부터 일정 거리 이상 멀어질 수가 없어. 멀리 이동하고 싶으면 전함과 함께 이동해야 해. 게임 후반부가 돼서야 S2 기관이라는 걸 설치하게 되는데 그때 케이블 없이 움직일 수 있으니 애정이 있다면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키워보도록 하자. AT 필드는 슈로대 내에서 굉장히 특수한 방어기로 에바만의 특징인데 데미지 3000을 완전 무효화해. 다시 말하면 3000 이하의 공격은 사격 계열이나 격투 계열 상관없이 데미지 0이라는 소리야. 그렇지만 3000 이상의 데미지는 그대로 받아. 3001의 데미지의 공격을 받으면 1의 데미지를 받는 게 아니라 3001 전부 다 받는다는 소리지. 그 때문에 보스급 적을 상대할 때는 그다지 좋은 효율이 나오는 기체는 아니야. 대신 잔챙이를 처리할 때는 엄청난 효율을 자랑하지. 적진 한복판에 던져두면 에바선에서 전부 정리가 가능해. 덧붙이자면 시리즈마다 다른 부분인데 같은 에바 계열의 기체끼리는 AT 필드가 적용되지 않는 시리즈도 있어. 좀 알아보고 플레이해야겠지. 괜히 적진에 던져놓고 격추되면 손해가 심하거든. 에바 시리즈는 다른 로봇에 비해 수리비가 높은 편이야. 지금까지 에반게리온에 대해서 알아봤어. 다음에는 마징가야.